네, 한번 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너를 밀어주시네, 너를 밀어주시네. 옆 사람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성현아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한 번 더요. 형수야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안식 시간을 통하여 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한 그것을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이 자리에 하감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저도 이제 사진으로 아마 그 곳에서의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과 모습들을 봤는데 일단 우리 성도님들의 표정이 너무 밝았던 것 같고요. 네, 거기는 아시다시피 우리 최주훈 장로님께서 설립하신 Praise 센터. Praise가 해석하기에 따라서 참 많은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죠? 네, 함께 놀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는 그런 선교의 센터를 만드신 그 마음 가운데 더 큰 축복이 있길 또 소원하겠습니다. 이번 단합대의 더 큰 의미는 지난주에 오셨던 우리 두 젊은 엄마들 보셨나요, 혹시? 아, 제가, 네. 그분들 역시도 사실은 자녀들에 대한 삼육 교육을 고민하면서 작년 9월인가 10월 달에 침례를 받으셨죠, 그죠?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예배에 참석하시고 식사도 안 하고 가실 때가 많았고, 근데 최근에는 식사를 자주 하시다가 지난주에는 또 거기까지 함께 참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참 여러모로 그 장소와 이 시간들이 우리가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대로 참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진에 보이는 저 집이 우리 최주훈 장로님 집이죠, 그죠? 네, 저 공간 역시도 마당에 가면 넓은 이 수영장이 또 있어요. 예, 수영장도 있고 또 바베큐장도 있고 공간 구석구석 하나하나마다 또 이 선교를 위한 마음으로 고민하시고 기도한 흔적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공간에 가 있는 것만으로도 참 감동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5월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그죠? 네, 그래서 가정의 달 맞이해서 이번 5월의 기도회는 가정을 주제로 기도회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봉헌식이 있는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함께 모여서 그냥 기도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함께 기도할 우리 자리를 좀 이렇게 좀 파트너끼리 좀 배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계시는 분들은 2명, 3명 이렇게 좀 짝지으셔서 파트너 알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좀 움직여 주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셔서 좀 같이 자리를 좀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 제목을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현재 나의 자녀를 위해 내가 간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무엇인가? 이걸 위해서는 이제 짧게나마 우리 기도 파트너와 함께 가정의 상황이나 아이들의 상태에 대해서 조금 좀 이야기를 공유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나의 가족들 그리고 친척 중에서 특별히 기도해야 할 어린이가 있는지 또 가족들이 있는지 이것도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사실은 생각지도 않게 원주로 이사를 와서 자리를 잡게 된 지 한 7, 8년 정도가 됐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원주에 저희 고모가 두 분이 계시고요. 작은아버지가 계시고 <laughs> 저희 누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독일에서 일을 하다가 나온 지 한 4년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야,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손으로만 꼽아도 20명 가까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너무 내가 방심하고 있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 5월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가 한번 주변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를 삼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 다 보셨죠? 네, 함께 기도 나눠주시고 그리고 잠시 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가장 많은 의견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업은 우리 교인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좋지만 이 교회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승안동과 대안리, 바로 이 마을 주민을 향해야 한다라고 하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반영해서 앞으로 각 사역팀에서 이 지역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요새 새로 나오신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그렇죠? 네, 새로 침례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롭게 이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또 기존 성도들이 관심을 갖고 도와주어야 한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도 잘 반영해서 우리가 좀 더 따뜻하고 좀 더 낮은 자세로 우리 새로 나오신 분들을 함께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교회가 이제 점점 질서와 체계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건축을 완공한 이후로 이곳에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 교회도 교회 내적인 연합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여러 사업들과 조직들이 체계적으로 지금 질서를 잡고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일에 동참해 주시고 이 교회가 좀 더 체계적으로 좀 더 목표지향적으로 사업들이 진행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피드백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도 저희 목회부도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내주시죠. 조금 실제적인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발이 시렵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바닥 난방이 없기 때문에 발이 시렵다는 이 제안. 그래서 여기다가 실링팬을 좀 몇 군데 달면 이게 공기가 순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하면 어떻겠냐라고 하는 의견이 있었고요. 그거의 연장선상에서 이제는 우리 교회가 인원이 많이 늘었고 또 앞으로도 늘 것이고 또 이 교회 구조 자체가 신발을 신고 들어오는 구조였는데 우리가 그동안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신었잖아요. 이것이 너무 불편하다는 피드백들이 지금 여기저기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신고 출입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바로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나는 이 교회가 앞으로 좀 신발을 그냥 신고 편안하게 들어오는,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분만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않는 분만. 나는 무조건 신발을 벗고 다니겠다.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한 세 분, 네 분입니다. 예, 신발을 꼭 신어야겠다. 그래서 좀 편안하게, 좀 구도자들이나 새신자들이 좀 불편하지 않고 편안하게 이곳을 출입했으면 좋겠다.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저희가 반영해서 앞으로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친교의 시간입니다. 친교의 시간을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라고 하는데요. 조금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해봤습니다. 예, 용어를 오늘부터 좀 바꿔볼까 합니다. 코이노니아. 여러분 고급지죠? 아닌가요? 네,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laughs> 헬라어로 코이노니아, 친교입니다. 예, 우리 고급진 단어를 쓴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고급지게 인사하시라는 뜻입니다. <laughs> 함께 일어서셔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주변 사람들과 또 앞뒤 넘어서 이 공간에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분도 인사를 나누지 않는 분이 없도록 먼저 다가가시고 손 내미시고 함께 인사하고 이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이노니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